안녕하세요. 글로벌 코인뉴스 미소입니다. 현재 업비트 기준으로 엑스알피 사천백일 원이고요. 전일 대비 영 점 일이 퍼센트 상승해주고 있습니다. 고가 사천백십칠 원이고요. 저가 사천팔십사 원입니다. 거래량 보시면요. 육천오백만 엑스알피고요. 거래대금 이천육백억 원입니다. 지금 흐름은요. 사천백 원 지지선을 중심으로요. 눌림과 반등이 맞붙는 구간입니다. 윗선은 사천백오십 원이고요. 이걸 강하게 돌파하면요. 사천이백오십 원까지도 열릴 수 있고요. 하지만 사천팔십 원을 이탈하게 되면요. 사천 원 초반까지 조정이 가능해 보입니다. 지금 차트를 보시면요. 거래량이 이전보다 살짝 줄었지만요. 세력 매집 흔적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마켓텍스 상으로는요. 사천백칠십구 원 부근에서 매수세기 굳건하게 형성되고 있는데요. 그 아래에서 백이십만 개 이상의 물량이 받치고 있습니다. 즉 단기적으로 하락보다는요. 지지 매수세가 버텨주고 있는 흐름입니다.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에는요. 여전히 음봉세를 보이지만요. 알에스아이가 사십육 유지되면서 단기 과매도 구간 진입 전입니다. 이 구간이 바로 세력들이 가격을 눌러서요. 모으는 정형적인 조정 구간입니다. 결국 그렇다는 건요. 지금 눈에 보이지 않는 싸움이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세력은 누르고요. 개인은 흔들립니다. 하지만 이 구간을 끝나는 순간 방향은 한쪽으로 쏠릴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럼 지금 시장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와 엑스알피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고요. 특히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일론 머스크가요, 엑스알피에 대해서 알고 있다, 그리고 언급한 부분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머스크와 리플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가요, 이천이십이 년에 했던 대화가 다시 또 공개돼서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이 스크린샷 하나가요, 커뮤니티를 또 폭발시켰습니다. 당시 갈링하우스는요, 에스이씨의 불투명한 규제 방식을 공개적으로 비판했고요. 그 게시판에 머스크가 직접적으로 댓글을 달았습니다. 이건요, 그냥 댓글을 단다, 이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머스크가 엑스알피를 인식하고 있다로 받아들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러한 인식들이요, 일론 머스크가 엑스알피에 대해서 언급한 이러한 인식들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머스크는요, 지금 엑스페이먼트 디지털 결제 시스템이요, 테슬라와 트위터에 통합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엑스알피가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 라는 얘기가 제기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요, 일론 머스크 그는요, 늘 빠르고 효율적인 결제를 강조해 왔고요. 이 부분에서 리플의 기술력은요, 이미 업계 최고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이건 가능성뿐만 아니고요, 기술적 현실성으로 접근해야 될 시점입니다. 엑스알피가 일론 머스크 엑스페이먼트에 들어가게 되면요, 결제 인프라 혁신의 중심에 리플이 서게 되는 겁니다. 결국 엑스페이먼트에 엑스알피가 들어가게 된다? 엄청난 자금이 한 번에 쏟아지겠죠? 그렇게 되면요, 엄청난 공급 충격이 있게 되는데요. 그러한 신호를 우리는 영상을 보고 알았다면 이미 늦어버린 후입니다. 이 시장은요, 기다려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고요. 상승장에서도 하락장에서도 결국 싸움은 정보 싸움입니다. 누가 먼저 빠르게 움직이느냐, 그리고 누가 먼저 그 정보를 받느냐에 따라서 그게 곧 수익이 되는 시장인데요. 지금 리플처럼 공급이 줄고 세력의 손이 들어오는 순간 그걸 실시간으로 잡아야지요. 다음 파동을 타는 겁니다. 그런데요, 쏟아지는 뉴스, 흔들리는 차트, 고래 움직임, 이 모든 것들을 혼자 체크하기란 쉽지 않죠? 그래서 저희 정보 공유방에서는요, 수많은 전문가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빠른 정보 그리고 적절한 대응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빠른 정보는요, 곧 빠른 판단이고요. 빠른 판단은요, 곧 수익으로 연결됩니다. 여러분, 이건 유료가 절대 아니고요. 유료로 전환되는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백 퍼센트 무료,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구독자 분들과 신청자 분들을 위한 오직 정보 공유방입니다. 제가 이 방을 운영하는 이유는 단 하나인데요. 여러분들이 흔들리지 않고 시기적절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상승장에서도요, 그리고 하락장에서도 결국 중요한 건 타이밍인데요. 이 타이밍을 잡아드리기 위해서 저는 실시간으로 뉴스, 차트, 거래량, 세력 움직임, 그리고 거시경제까지 모두 빠르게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흩어진 그런 자료가 아니고요. 한눈에 보기 쉽게 정리된 자료인데요. 이 방은요, 광고도 없고요. 권유도 판매도 없습니다. 그냥 같이 하자는 마음으로 만들어진 진짜 공유방입니다. 영상은요, 제가 올리기까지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는데요. 방 안에서는 모든 정보가 실시간으로 올라갑니다. 들어오시는 방법 또한 간단한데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링크 두 개가 나오는데요. 하나는 모바일 링크, 하나는 피씨 링크입니다. 어느 곳을 들어오셔도 열려 있으니까요. 편하신 링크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모바일 링크로 들어오실 경우에는 전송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피씨 링크로 들어오실 경우에는 휴대폰 번호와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고요. 실시간으로 전문가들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보시는 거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두 번째 뉴스입니다. 엑스알피는 일 년 안에요, 사 달러 가치를 가질 것이라는데요. 이 한 문장으로 오늘 글로벌 시장이 다시 움직였는데요. 든 전망은요, 미국의 대표 투자 매체에서 나왔는데요. 십이 개월 안에 엑스알피가 사상 최고가를 넘어서요, 사 달러를 돌파할 수 있다라고 예측했는데요. 그 이유는요, 단순한 낙관론이 아니고요. 명확한 근거와 흐름이 뒷받침되고 있습니다. 저희 엑스알피는 사실상 은행간 송금 시스템의 혁신적인 목표로 한 첫 코인이고요. 이천십팔 년 일월 리플은 삼 점 팔사 달러까지 치솟았습니다. 불과 일 년 전만 해도요, 십 원대였던 코인이요, 칠만 퍼센트를 폭등했고요. 그런데 이때 리플 급등을 이끈 건요, 비트코인 버블이 아니고요, 은행과의 실제 제휴 확대였습니다. 일본, 스탠다드 차타드, 산테르 이런 전통 금융권이 블록체인을 실험하던 그런 시절이었는데요. 리플만큼 빠르고 실제 결제망으로 들어간 코인은 없었습니다. 당시 한국에서도 리플 열풍이 불었었는데요. 은행이 쓴다, 송금이 된다더라, 이 기대감으로 가격이 삼 달러 중반까지 끌어올렸던 겁니다. 그런데 이천이십 년 상황은 정반대로 흘렀었는데요. 에스이씨 잘 알고 계시죠? 에스이씨가 리플을 상대로 무허가 증권 판매라며 소송을 걸었었고요. 이 여파로 미국 주요 거래소에서 엑스알피가 줄줄이 상폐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격은요, 영 점 삼 달러까지 폭락했었고요. 이 시점이 바로 리플 역사에서 가장 어두운 구간이었습니다. 하지만 리플은요, 무너지지 않았고요. 그동안 기술을 멈추지 않고 노력했고요. 오히려 리플 레저를 업그레이드하면서 기관용 송금망, 실물 자산 토큰화, 그리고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까지 영역을 넓혔습니다. 그리고 에스이씨와의 소송에서 승리했고요. 에스이씨는 엑스알피가 증권이 아니다라고 공식적으로 인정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소송 종류가 아니고요. 리플이 제도권 안으로 들어왔다라는 신호입니다. 그렇다면 그 이후에 시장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바로 주요 거래소들이 엑스알피를 재상장했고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다음 순서로요, 이티에프 신청까지 들어간 상태입니다. 이건 단순한 회복이 아니고요. 리플이 다시 제도권 투자 자산으로 인정받는 구조적 변화입니다. 이걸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드리면요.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이고요. 이더리움은 스마트 계약의 뼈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렇다면 리플은요, 디지털 송금망의 달러입니다. 실제로 지금도 리플은요, 일본, 두바이, 싱가폴, 영국, 이 은행들과 국제 송금망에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고요. 이건 단순한 코인이 아니고요. 글로벌 송금 인프라 실제 사용하고 있는 블록체인입니다. 그런데 왜 사 달러일까요? 이 숫자는 그냥 목표가 아니고요. 리플은 이천십팔 년 최고점 삼 점 팔사 달러였고요. 지금 글로벌 금리 인하 사이클이 돌입한 상황에서 그때보다 훨씬 더 성숙한 인프라와 규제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글로벌 금리 인하 사이클이 돌입한 상황에서요. 그때보다 훨씬 더 성숙한 인프라와 규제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에스이씨가 올해 말에요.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승인을 검토 중이죠. 바로 시월 십팔 일에서 이십사 일인데요. 이같이 현물 이티에프가 통과되면요. 리플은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함께 삼 대 제도권 코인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거기에 리플이요. 최근 미국 은행 인가 신청을 공식화했고요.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도 출범했고요. 그렇다는 건 이건 달러 경제 시장을요. 정면으로 겨냥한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리플 은행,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이티에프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맞물리는 순간요. 가격이 폭등할 수밖에 없겠죠. 그렇다면 여기서 한 가지 비교를 해볼 수 있는데요. 이더리움이 스마트 계약으로 주목받았을 때요. 이천십칠 년 십 달러에서 이더리움이요. 이천십팔 년 천사백 달러까지 올랐습니다. 일 년 만에 상승률이요. 만 사천 퍼센트였고요. 그때 이더리움은요. 단순한 기술 아이디어였지만 지금의 리플은요. 은행, 결제, 실사용이 모두 연결된 상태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이천십팔 년 이더리움보다 기반이 훨씬 탄탄한 상황인데요. 따라서 엑스알피가 일 년 안에 사 달러 가치 충분히 달성 가능합니다. 이건 단순히 꿈같은 시나리오가 아니고요. 기술, 그리고 제도권, 금리, 이티에프 이 네 가지가 맞물린 현실적인 예측입니다. 그렇다는 건 지금 시장은요, 폭발 직전의 상태입니다. 겉으로는 조용해 보여도요, 지금이 바로 방심하면 안 되는 구간인데요. 리플은 늘 그랬고요. 움직이기 전에 항상 횡보 구간을 거쳤습니다. 그 다음에는 한순간에 순식간에 터졌는데요. 지금이 바로 그 폭발 직전의 정적 구간입니다. 그래서 제가 매일 정리해드리는 정보 공유방 방향은요, 차트 흐름, 고래 매집 라인, 그리고 거래량 급등, 그리고 체결 강도, 거시 경제까지 실시간으로 압축해서 올려드리고 있고요. 뉴스에선 절대 포착되지 않는 실제 자금이 움직이는 타이밍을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만들어드리고 있습니다.
시장은 지금도 빠르게 움직이고 있고요. 이 흐름에서 정보를 놓치게 되면요, 결국 뒤에서 쫓아가는 투자자가 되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데요. 저희 정보 공유방은요, 돈 요금 전혀 없습니다. 유료 전환도 전혀 없고요. 그런 곳이 만약에 있다면요, 여러분 그거는 사기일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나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유료 전환 전혀 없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정확한 정보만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이 공간은요, 채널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분들에게 시장의 급등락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도록 만들어드리는 안전한 정보 공유방입니다. 들어오시는 방법 또한 간단한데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네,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링크 두 개가 나오는데요. 하나는 모바일 링크, 하나는 피씨 링크입니다. 어느 곳을 들어오셔도 열려 있으니까요. 편하신 링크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모바일 링크로 들어오실 경우에는 전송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피씨 링크로 들어오실 경우에는 휴대폰 번호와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고요. 실시간으로 전문가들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보시는 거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보방 들어오시는 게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요, 무료 전자책만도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정리된 자료를 받아보실 수 있고요. 기본편, 보조지표편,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지표까지 잘 정리된 자료니까요. 천천히 읽어보시고 모르겠다 하시는 부분들 물어봐 주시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들어오셔서 전자책 받아보시는 것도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정리하자면요. 리플은요, 에스이씨와의 소송을 완전히 끝낸 상태였고요. 그리고 시월 십팔일에서 이십사일 지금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 대기 중입니다. 그리고 미국 은행 인가와 알엘유에스디 스테이블 코인까지 출범했고요. 이 모든 구조를 제도권 중심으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천십팔 년에요, 기대만으로 삼 점 팔 달러까지 올랐던 엑스알피가요, 지금은 실제 기반과 그리고 제도적 명분을 갖춘 상태인데요. 이제는 그때보다 훨씬 강한 상승 모멘텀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사 달러 결코 꿈이 아닙니다. 이건요, 돌아가는 시계가 다시 제자리를 찾는 과정일 뿐입니다. 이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는데요. 정확한 정보 그리고 빠른 정보로 이 시장에서 흔들리지 않고요. 적절한 시기에 맞는 대응으로 수익이 나는 투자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미소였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